저는 유연인데요. 오늘은요, 이렇게 예쁜 하트라이크 시티 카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금부터 준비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준비물은요, 이렇게 예쁜 하트라이크 시티 카드 모양하고 색연필하고 사인펜, 그 다음에 스티커인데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? 일단은요, 여기 옆에 예시를 놔두고 자신이 잘하는 거나 자신의 꿈을 여기다가 적어줄 걸 생각을 해보세요. 저는 일단 생각 다 했으니까 들어가 볼게요. 그 다음엔 여기 사인펜 열어주셔서요. 아주 예쁜 이렇게 볼펜으로 글씨를 써볼 거예요. 저는 일단 보라 색깔로 점 찍고 네, 이렇게 저의 꿈을 다 적었는데요. 정말 이제는요, 이렇게 예쁘게 스티커로 붙여주세요. 일단 이 통을 열어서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여기다가 4-5개 정도 붙여주세요. 뒤까지 다 띄어졌네. 그러면 짜잔! 한 면이 다 완성됐어요. 그럼 이제부터 여기에다가 예쁜 나무를 그려볼까요? 일단은요, 나무는요, 가지를 그릴 때 갈색깔이어야 돼요. 그래서 전 이 색연필 갈색깔로 사용해볼게요. 이렇게 나무를 그려주신 뒤 가지도 좀 울창울창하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예쁜 초록색 색연필로 여기를 조금 풍성풍성하게 나뭇잎을 그려주세요. 그 다음에 아주 살짝 연한 주황색과 갈색을 섞어서 나무 사이를 그려주세요. 그만. 짜잔! 하트레이크 시티 카드 완성! 그러면요, 이제부터 이 카드를 선물을 하나만 준비하고 친구들한테 줘보세요. 제 선물은요, 예쁜 팔찌인데요. 지금부터 친구가 올지 봐볼까요? 이현아, 뭐해? 나 하트레이크 시티 카드 만들어갖고 누가 오는지 기다리고 있어. 아, 그래서 미미야, 니 내 하트레이크 시티 카드 읽어봐갖고 이 예쁜 진주 팔찌 가져볼래? 좋아, 좋아. 이리 줘봐. 자, 나는 미술을 좋아한다. 나는 요리를 하고 싶다. 하트 플레이어가 꿈이다. 누군지 알겠다. 바로 이현이 너지. 맞았어. <laughs> 제 친구 미미가 맞췄네요. 그럼 미미한테 예쁘고 사랑스러운 진주 팔찌로 선물로 줘볼까요? 짜잔! 완전 잘 어울리죠? <laughs> 친구들도 한번 자신의 친구들이나 아끼는 사람에게 이렇게 하트레이크 시티 카드나 편지를 써갖고 줘보세요. 그 다음에 그 수수께끼를 맞힌 사람에게는 달달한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것도 선물로 줘보세요. 그럼 안녕!